이거 이만큼 있어. 이거 살래.
그래, 그럼 그거 사. 근데 이거 하나로 돼?
응. 이거 사봐.
맛있는 걸로 골라야 돼, 려스.
이거 예쁘게 생겼어.
아니, 저 뒤에 거가 이쁘게 생겼어, 요거.
티가 안 나. 이거 사. 괜찮죠?
아, 이게 덜 이쁜데? 봐봐, 얘가 더 빨갛잖아. 얘는 살짝 주황색.
오늘은 토마토 카프레제 샐러드와 샐러드 맞아?
카프레제 샐러드도 맞지?
피코크 도우룸 까르보나라 파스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도우룸이 뭔데?
도우룸.
도우룸이 뭔데?
Doughroom.
그니까 도우룸이 뭔데?
자, 먼저 카프레제부터 만들어 볼게요. 우리가 사용할 치즈는 끌르베르의 후레쉬 모짜렐라 치즈예요. 자, 먼저 국물? 물을 빼야 돼요. 치즈를 잡고
안에 어떻게 돼 있는데? 이런 느낌?
약간 뭐라 그래야 되지? 덩어리진 이 치즈가 있어.
이 치즈는 뭐야?
이 물을 좀 더 빼고 모짜렐라라고 아까 말했잖아.
근데 왜 화내?
자, 여기 이거 물 빼게 냅두고 이제 토마토 씻어볼게요. 헹궈서 버려야 분리수거 할 수 있는 거예요. 음식이 묻어있으면 일반 쓰레기야. 이건 비닐이야, 헹궜어. 완숙 토마토 국내산. 몇 개 할까?
저거 하나에 몇 개 되는데?
두 개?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일곱, 여덟.
아니, 아니야. 그렇게.
여수 왜 말만 하면 다 안 된대?
여기 꼭지 떼서 씻을게요.
왜 대답 안 해줘?
시끄러워. 이상하게 생겼는데 이거.
여수도 이상하게 생겼어.
좀 동그란 거 하고 싶다. 되게
여수 볼때기처럼 동그란 거? 깨끗하게 뽀득뽀득 씻어줘. 나 청결한 거 좋아하니까.
어머, 깜짝이야. 아, 오빠가 뭐 자꾸 얘기하니까 흘릴 뻔했잖아.
여수 손 요리에 특화되지 않아서 그런 거잖아. 나와 다르게.
반 잘린 모양이었어, 먹을 때 항상. 자를게요.
못 믿겠어. 가운데 저 심지가 그걸 치즈를, 아니 이게 원형을 유지해주는 거 아니야?
아니라니까.
왜 또 화내?
여기서.
응, 거기서.
응.
거기서. 그렇게라고? 여수야, 여수야, 그렇게 자르면 동그라미고 뭐고 그냥 이상한데? 그렇게라고?
이렇게야?
여수야, 이거 카프레제 이거 이상해. 그렇게 하면 옆으로 자르는 거랑 뭐가 달라? 여수야, 그렇게 자른다고?
반 잘린 모양이었어, 먹을 때.
여수야, 맞아?
그냥 이렇게 할까?
난 잘 몰라. 근데 그러다 손 다치는 거 아니야?
아니, 괜찮아.
애초에 내가 아는 카프레제는 옆으로 써는 게 아닌데.
아니, 응. 아니, 우리가 하는 게 카프레제면 카프레제인 거지.
속살 다 튀어나오는 거 아니에요?
자, 먹어봐. 맛있지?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원래 속이랑 따로 먹는 건가요? 그래도 내가 말했잖아. 옆으로 자르는 게 아니라니까.
이렇게 잘라볼까, 이제? 어? 뭔가 이거 같은데? 뭔가 많지 않니? 뭔가 이상한데?
첫 번째로 썬 거 망친 거 같아.
그냥 먹으면 되지. 설탕 뿌려 먹자. 도전! 이렇게 했나?
잠깐, 여수야, 어떻게 썰 건데?
이렇게.
응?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였지. 이 짜투리는요, 설탕에 재서 락앤락에 해가지고 먹을 거예요. 맛있겠지요? 무서워. 이거는 설탕에 잴 거야. 어? 이 정도?
응?
얘도 설탕에 잴 거야. 다 설탕에 재겠어, 이러다.
여수야, 애초에 쟤도 잘못 썰었네, 근데.
왜? 이렇게 썰어야 돼?
잠깐만.
아, 맞네.
응, 그렇게 썰어야지.
괜찮아.
여수 정말 하나만 알고 둘은 모르는구나? 오빠가 요리 잘 알려줄게.
자연스러웠어. 괜찮아. 어? 이 모양 아닌데?
그 모양이지.
근데 내가 먹었던 토마토는 이렇게 물이 많지 않았는데?
여수야, 그렇다고 토마토 탓하면 어떡해.
아니, 식당에서 먹은 거 이렇게 안 생겼었어.
아, 여수 칼질 보는 내가 다 아찔하다.
내 손 자른 적은 없어, 그래도.
있던데? 여수.
왜?
맛있겠어.
응.
꽁 왜 그래?
나 집중해. 자, 이제 설탕을 뿌려볼게요. 나오고 있니?
여수야, 설탕 너무 많으면 아니야? 이거 당뇨 걸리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아니래?
응. 됐다. 맛있겠다.
이렇게 넣어놓고 얼마나 기다려야 되나요?
바로 먹어도 되죠? 모짜렐라 치즈를 잘라볼게요. 오!
여수 볼때기 같네.
때밀! 자, 이렇게 잘라볼게. 맛있겠어. 그럼 먹어볼래?
아니?
난 먹어볼 거야. 먹어봐.
아니?
좀 느낌 이상해, 자르는데. 약간 얘가 나를 미는 느낌? 칼을? 너무.
쫀쫀한가 보네. 여수!
아, 오빠 자꾸 말 걸까?
왜 이번에도 내 탓해?
좀 숨겨놔야겠다.
가면 갈수록 애들이 건조해지는 것 같아.
조금 이상해. 잘 안 썰려. 어이? 못생겼어. 이건 내가 먹을 거야.
넌 먹는 게 반이네?
넣고 치즈 넣고 토마토 넣고. 뭔가 그럴싸해 보이지 않아? 예쁘다. 그치?
오빠, 오빠가 알려준 대로 하니까 이쁘잖아. 여수 왜 째려봐?
토마토 카프레제 완성. 종이컵 7컵 분량이래. 7번 넣어보자. 물이 끓으면 파스타 면을 넣어 2분 동안 삶고 하면서 봐야겠다. 일단 냄비에 물 1400 한번 7번 제일 뜨겁게 해볼게요. 팔팔 끓으면 이제 면 할 거고, 재료 소개. 포머스 오일,
포머스 오일이 뭐야?
치즈 몰라 처음 봤어. 치킨 스톡. 치킨 스톡은 아니 이거 약간 짭짤하게 간할 때 넣는 그런 거.
치킨 맛 나게 해주는 거. 조미료.
응. 그리고 마늘 소스 2팩, 베이컨, 후추, 이건 면.
추.
비켜.
여 성격 왜 그래?
저리 치워. 넣고, 어머. 그래서 2분 하고 포머스 오일을. 근데 얘가 너무 빨리 되면 어떡해?
얘 빨리 안 돼. 얘 달구지도 않았잖아 지금. 여수도 나 못지않게 요똥이다.
먼저 마늘과 베이컨을 shake shake. 어머, 뭐야?
밑에가 안 뜯어진 거 아니야?
정말 허접이군. 헉, 벌써 끓어. 빨리 해. 세상에. 아니 왜 안 뜯겨?
여수야 뭐해?
아니 안 뜯겨. 어머 얘 뭐야?
여수야 잘 좀 뜯어봐.
어머.
아 저기요, 여기서 비닐 쪼가리 나왔어요.
컴플레인 걸리겠네. 빨리 빨리 빨리.
말씀드리는 순간 2분이 지났습니다.
어!
여수 손이 너무 느려. 나랑 달라.
조용히 해.
오빠가 요리 많이 알려줄게. 여수 면이 다 익어가. 저 면 죽되겠어.
자, 베이컨과 마늘을 이렇게 이렇게 해볼게요. 이렇게.
여수 면 흔들어줘야 돼. 떡대.
자, 됐죠? 마구마구 흔들어줬어요. 안 익었어.
근데
불이 약해서 그런가? 뭔가 엄청 익는 느낌이 안 든다?
더 익어야 돼. 저 생마늘이야. 생마늘 먹으면 아삭해.
양손잡이니까 이렇게 해볼게요.
여수 요리 왜 잘하는 척해?
이거 쓸까?
몰라. 여수 기름이 밑에만 고여있어.
응? 레인지가 휘어져 있나? 경사가 있나? 오케이. 지금 살짝 팔꿈치로 오빠 찍고 싶어.
여수야 그렇다고 오빠한테 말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 오빠가 알려주는데.
보글보글 끓는다. 이제 끌까? 근데 볶으면서 또 익는 거 아니야?
응.
예, 꺼, 꺼, 꺼. 그리고 건져.
여수 보는 내가 다 아찔해. 여수 그렇게 하면 <laughs> 여수, 아 여수 왜 이렇게 요똥이야.
아, 진짜. 나도 내가 답답해.
근데 마늘이 안 노릇노릇한데?
먹겠습니다. 오, 오, oh my god. 무서운 소리. 정말 무서운 소리야. 치킨 스톡 다 넣을게요. 기호에 따라 넣으라고 했는데 다 넣으면 맛있어. 까르보나라 소스 넣어볼게요. 우, 정말 시끄럽죠? 밀키트는 그래도 항상 그랬듯이 뭔가 있어 보이게 된다.
근데 지금까지 영상 보면은 여수 너무 멋없어.
인정. 자, 이제 볶아볼게요.
네.
Shake it, shake it. 물이 없어질 때까지 볶으면 돼요.
그러기에는 면이 다 푹 익어서 죽 되는 거 아닌가요?
해준 대로 먹어야지.
너무 강압적이야.
한번 먹어볼까?
난 안 먹어봐.
왜?
난 다 된 거 먹을 거야.
맛있어. 진짜 먹어.
아, 다 된 거 먹을 거야.
먹지 마. 짜다. 완성!
느낌 있게 담아줘.
어머, 망했다.
난 후추 적당히.
어머.
<sighs>
그냥 먹어.
여수야, 후추 감정 실어서 넣으면 어떡해.
불었어, 불었어. 주민. 짜잔. 오, 꾸덕꾸덕.
여수 살짝 불었어.
자, 이제 먹을게요. 무시. 일단 마늘을 먼저. 생마늘인가? <laughs> 대박. <laughs> 뱉지 마.
<laughs> 여수, 마늘이 안 씹혀.
왜 피클 맛있다.
<laughs>
<laughs> 이마트 피클 너무 맛있다.
여수, 이거 방금 막 밭에서 캐가지고 썬 거야.
근데 그렇게 오래 했는데 왜 안 익어? 피클 너무 맛있다. 이마트 피클 너무 맛있어요. 짜잔. 못생겨도 맛있을 거야. 다 먹지 않는 모습이 인간적이야. 마늘 골라내지 마. 그냥 먹어. 이거는 마늘이 이상한 것 같은데? 이렇게 아삭할 수가 없는데? 생마늘이잖아.
여수, <laughs> 왜 골라내?
<laughs> 아니, 나 이해가 안 돼요.
나한테 고르지 말라면서 너는 왜 다 골라냈어? 여수 피클만 먹네. <laughs>
피클 맛집이야.